성경 말씀은 이사야 41장 8절부터 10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실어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이사야 44장 5절입니다. 혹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혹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칭할 것이며, 혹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칭호하리라. 아멘. 오늘 주실 말씀은 동방 야곱이 받는 축복. 동방 야곱이 받는 축복. 우리가 동방 야곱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본래 이방이었습니다. 이방이었던 우리로 하여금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해서 동방 야곱이 되게 하시는데, 그 궁극적인 목적은 이사야 41장 13절로 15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41장 13절로 15절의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니라. 보라, 내가 너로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 기계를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로 겨같게 할 것이라. 아멘.
아멘. 동방 야곱이 되어야 하는 이유는 오늘 말씀처럼 새 타작기계 추수하는 종으로 쓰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방이었던 우리로 하여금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입니다. 동방 야곱이 되는 진리를 잠깐 보고 갈 것입니다. 우리는 본래 이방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말하는 돌 같은 이방, 또 개 같은 이방이었습니다. 그런 이방인에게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 일을 시키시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 일에 쓰여진 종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래서 이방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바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바울은 본인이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신이 이방의 사도인 것을 아주 영광스럽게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 같은 종들을 통하여서 이방이었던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왔던 것입니다. 그 복음이 전해와서 그것을 우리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라고 합니다. 즉 된 일의 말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된 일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영적 자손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또 세례를 받은 종이 아브라함의 영적 자손이 된 것입니다. 그것을 로마서 11장 17절에는 우리가 돌감람나무인 우리가 참감람나무 되시는 예수님께 접붙임을 받아서 참감람나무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진액을 받아서 우리가 예수님한테 접붙임이 성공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진액을 받아서 예수 보혈의 능력을 받아서 1차 감람나무 진액인 예수 보혈의 능력을 받아서 아브라함의 영적 자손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의 영적 자손이 된 종이 요한복음 1장 12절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게 된 것입니다. 이런 우리는 이 은혜 시대 우리는 된 일의 말씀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의 영적 자손이 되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선지서가 요한계시록 같이 이루어지는 될 일의 말씀, 이사야 2장 2절로 4절 같이 미가서 4장 1절로 3절 같이 야곱의 도를 배워서 우리는 야곱 족속에 가입을 시킨 것입니다. 그것이 이사야 14장 1절의 말씀입니다. 그 야곱의 도를 배우고 우리는 야곱 족속에 가입이 되면서 이사야 44장 5절 같이 야곱으로 자칭하게 된 것입니다. 그 야곱은 물론 육적인 야곱이 아닌 영적인 야곱, 동방에서 나온다고 해서 동방 야곱입니다. 이런 동방 야곱이 된 종들에게 마지막 때는 또 영적 이스라엘이 되게 하시려고 작은 책을 꿀같이 먹게 하십니다. 작은 책을 꿀같이 먹으면 입에서는 무척 달지만 배에서는 쓰게 되는 시련과 연단의 과정이 따라오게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입에서 다는 그 과정은 있다가 배에서 쓰게 되는 시련 연단을 견디지 못하여서 이 복음에서 떠나게 되는 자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배에서 쓰게 되는 시련과 연단, 그 야곱이, 육적인 야곱이 얍복강 나루터에서 천사와 씨름하고 그 이스라엘의 이름을 받기까지 천사를 놓지 않았던 것처럼, 환도뼈가 부러질 때까지 천사를 놓지 않았던 것처럼, 그래서 받은 이름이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영적인 이스라엘이 되기 위해서 시련과 연단, 그 배에서 쓰게 되는 과정을 겪어야만 하나님의 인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이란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쓰시기 위해서 인정한다, 이런 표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쓰실 종은 반드시 하나님의 인을 맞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인을 맞게 되는데 그것을 또 감람나무 진액으로 표현을 해볼 것 같으면 스가랴 4장 11절로 14절에 금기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금기름은 아까는 예수 보혈의 능력을 1차 감람나무 진액이라고 했다면 금기름의 역사는 2차 감람나무 진액이라고 합니다. 그 1차 감람나무 진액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를 절대적으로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영적 자손이 되었는데 그런 사람이 마지막 때 이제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금기름을 2차 감람나무 진액으로 머리 위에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한계시록 14장 4절 같이 처음 익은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온전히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그 종이 오늘 말씀한 이사야 44장 5절에 이스라엘로 칭호하게 된다. 그 이스라엘은 이사야 14장 1절 같이 이스라엘을 다시 택한다 하는 영적인 이스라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서론을 마치고 그러면 동방 야곱이 받는 축복은 무엇인가? 첫 번째, 사랑받는 축복입니다. 사랑받는 축복. 우리는 이방이었을 때는 예수를 알지도 못했고 예수님의 사랑을 어떤 것인지 알지도 못하고 받지도 못했죠. 그러나 사랑받는 축복을 동방 야곱에게 주십니다. 말라기 1장 2절로 3절 읽어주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무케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실랑에게 붙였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는 은혜 시대에 요한복음 3장 16절 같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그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때는 예수만 믿으면 하나님은 그저 영원 구원을 주셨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이 마지막 때는 무조건적인 사랑이 아닌 에서가 아닌 약속이 있는 야곱 같은 종을 사랑하시는 구별된 사랑을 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을 이사야 43장 3절로 4절 같이 지명하신 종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인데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는 사랑이며 또 환란 시대 사랑받는 사랑인데 그 사랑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의 생명으로 그 종의 생명을 대신한다. 그러기까지 생명 보장을 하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입니다.
스바냐 3장 17절로 20절에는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로 치욕을 당한 그 종들로 하여금 마지막에는 이 동네에서 명성을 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천하 만민 중에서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시는 그 사랑을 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계시록 3장 9절 같이 하나님께서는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 사단의 회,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내 발 앞에 와서 절하게 함으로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도록 사랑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계시록 3장 19절에는 사랑하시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잘못하면 책망도 하시고 징계도 하셔서 바른 길로 가게 하시는 것이 환란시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요한계시록 2장 4절 같이 잃어버린 처음 사랑을 회복한 자에게 주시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우리는 지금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진짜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쓰시려고 이런 사랑도 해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조성받는 축복입니다. 조성받는 축복, 이사야 43장 1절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아멘. 조성이라고 하는 것은 될 일의 말씀으로 재창조하시는 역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된 일의 말씀은 우리 속에 들어와도 이루어지는 역사가 없지만 될 일의 말씀은 이루어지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꿀같이 먹으면 우리 속에 들어와서 그것이 운동하고 움직입니다. 활발하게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고 히브리서 4장 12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역사를 통해서 우리 속에 안 좋은 것은 나가게 하고 또 죽어지게 하고 좋은 것이 들어와서 우리로 하여금 이 체질에 좋은 것들로 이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조성받는 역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는 것인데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고 우리는 말씀이 몸에 이루어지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축복을 받게 되니 우리는 마지막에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룬 사람이 예수님의 나라에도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미약한 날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축복입니다. 미약한 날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축복, 아모스 7장입니다.
아모스 7장 1절로 6절입니다. 읽어주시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황충을 지으심에 황충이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가로되 주 여호와여 청컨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까 하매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가라사대 이것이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이에 내가 가로되 주 여호와여 청컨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까 하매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가라사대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1절로 3절은 황충에 대한 말씀이고 4절로 6절에는 불의 징벌의 환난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황충이 하면 악하고 독한 사람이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말라기서에서 보면 황충이는 그 황충을 금에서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신다. 그걸 보면 황충이는 열매 맺지 못하도록 나오는 세력이 황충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아모스 7장 1절로 3절에 보면 두 번째 풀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 두 번째 풀마저 먹으려고 나오는 세력입니다. 그 두 번째 풀은 될 일의 말씀입니다. 이 환란 시대 우리가 먹어야 할 영의 양식입니다. 그러니 이 동방 야곱은 다급하지 않겠습니까? 황충이가 나와서 두 번째 움돋기 시작한 그 풀을 우리가 영의 양식으로 먹어야 하는 그 양식을 다 먹어보려고 하니까 다 먹어버리면 우리가 먹을 양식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급한 나머지 기도를 하게 되는데 그것이 주 여호와여 청컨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이런 기도를 합니다. 그 다급한 기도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동방 야곱, 미약한 동방 야곱에게 기도밖에 할 수 없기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 미약한 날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내가 잘났다고 내가 다 해버리면 하나님은 해주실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것이 없고 우리는 그저 힘이 없고 아주 지렁이같이 그렇게 미약한 동방 야곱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황충의 피해를 받지 않게 되고 황충이 두 번째 풀을 먹지 못하도록 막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9장 4절에 보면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이렇게 말씀으로 이어지면서 황충이가 나와도 그 두 번째 풀을 먹지 않도록 하나님은 보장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4절로 6절을 보면 불의 징벌, 불로 삼키려고 하는 그런 징벌의 날이 온다고 할지라도 주 여호와여 청컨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또 동방 야곱의 미약한 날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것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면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약한 날의 기도를 하나님은 동방 야곱, 사랑하시는 동방 야곱의 기도이기 때문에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민족의 전쟁에 피해받지 않고 남은 자가 되는 축복입니다. 민족 전쟁에 피해받지 않고 남은 자가 되게 하는 축복입니다. 미가서 5장으로 가겠습니다. 미가서 5장 5절로 9절을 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우리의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항무케 하며 니므롯 땅의 어귀를 항무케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중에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에게로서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야곱의 남은 자는 열국 중과 여러 백성 중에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의 짐승 중에 사자 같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만일 지나간즉 밟고 찢으리니 능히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라. 내 손이 내 대적 위에 들려서 내 모든 원수를 진멸하기를 바라노라. 아멘.
아멘. 이 말일에 그 동방 야곱에게는 하나님이 이슬과 단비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이슬이라고 하는 것은 추수기 때 가만히 내리는 은혜입니다. 옆 사람도 알지 못하도록 받는 자만 알도록 내리는 은혜가 이슬입니다. 옛날 야곱과 기드온이 받았던 은혜가 이슬 은혜입니다. 거기다가 단비같이 메마른 땅에 단 한 번만에 그 비로 해결되는 그런 역사가 단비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슬과 단비 은혜를 내려주셔서 젊은 사자와 같은 용사의 신앙으로 만들어주셔서 두려움이 없게 합니다. 이 마지막 복음은 두려움 없이 외치는 복음이기에 두려움 없이 해주시려고 이슬과 단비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슬과 단비 은혜를 받은 종은 민족의 전쟁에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같이 일으켜서 하나님은 그 종들을 쓰십니다. 여호와의 칼을 외치면서 쓰고, 그래서 민족의 전쟁에 민족을 살리는 종으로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젊은 사자와 같은 용사의 신앙을 이슬과 단비 은혜를 통하여서 부어주심으로 야곱의 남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민족의 전쟁이 다시 예언보다 훨씬 앞에 있기 때문에 민족의 전쟁에 죽어버리면 마지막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없는 종이 됩니다. 그래서 아무런 우리가 받은 복음이 의미가 거의 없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민족의 전쟁에도 생존하여 남은 자가 되게 하셔서 마지막 원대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동방 야곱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천년 왕국의 축복을 주십니다. 천년 왕국의 축복, 이사야 58장입니다. 13절로 14절입니다. 이사야 58장 13절로 14절입니다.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히 여기고 내 길로 행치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굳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이니라. 아멘.
아멘. 여기 보면 13절은 주일 안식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일 안식은 성일이다, 존귀한 날이라, 또 즐거운 날이라 이렇게 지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여기서는 주일 안식인데 토요 안식과는 좀 많이 틀립니다. 그래서 주일 안식에는 내 손과 발을 금해서 악을 행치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사사로운 말을 하지 말라. 우리가 사사로운 말을 하게 되면 또 입으로 범죄하게 되죠. 그래서 주일날은 말도 입의 문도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말, 찬양을 하거나 말씀 변론을 하거나 이런 거는 가능하겠지만 사사로운 말은 가급적 주일날은 안 하는 게 성경적입니다. 그래서 손과 발을 금해서 악을 행치 않게 하고 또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않고 오락을 행치 않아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죠. 주일날을 사거나 파는 거를 금하죠. 그것은 자기를 위한 거니까 그것은 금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내 길로 행치 아니하며 또 자기 길로 가지 말라는 겁니다. 아무데나 가게 되면 악을 행할 수 있고 죄를 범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안식일을 잘 지키는 자에게 14절 같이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야곱의 업이 요한계시록 11장 15절에 말씀한 천년 왕국 그리스도의 나라인 것입니다. 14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이니라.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천년 왕국 그리스도의 나라를 다 소망하면서 가고 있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거를 위해서라도 우리는 주일 안식을 잘 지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주일 안식을 잘 지켜야 하지만 우리는 더 큰 그 가나안 땅 같은 천년 왕국을 소망하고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일 안식을 잘 지켜서 부디 저와 여러분이 목적지까지 천년 왕국 그리스도의 나라까지 안전하게 평안하게 평탄한 길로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론을 보겠습니다. 결론은 동방 야곱은 추수하는 종으로 쓰시기에 합당한 종이다. 아멘. 동방 야곱은 추수하는 종으로 쓰시기에 합당한 종이다. 그래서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동방 야곱이 되게 하시려고 또 이방이었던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된 일의 말씀과 될 일의 말씀 또 하나님의 인까지 쳐주시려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부족하고 참으로 하나님 앞에 내세울 거 하나 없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미약한 종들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래도 쓰시기에 쓰시려고 우리로 하여금 만들어져 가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만들어가는 그 과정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역사에 온전히 맡겨드릴 수 있는 종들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가장 합당한 종들로 나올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